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평택 정당연설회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의 본색은 행동을 통해 드러납니다. 윤석열이 당선 직후 첫 번째로 한 일이 미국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윤석열에게 있어 하늘처럼 섬겨야 하는 대상은 민중이 아니라 미국인 것입니다. 윤석열의 본색은 친미사대입니다. 우리 민중이 죽든 말든 나 몰라라 하며 미국에게 나라의 주권을 갖다 바치고 있는 이십일 세기 매국노가 윤석열입니다. 파리처럼 미국에게 두 손을 싹싹 빌며 아부하는 윤석열은 본인이 뼛속까지 매국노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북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는 저급한 망언을 쏟아내며 같은 민족을 향해 총구를 겨누고 있습니다. 민심이, 민심은 전쟁이 아닌 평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참혹한 전쟁을 그 누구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기어이 한반도에 미군을 끌어들이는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이 땅의 평화를 또다시 짓밟았습니다. 전쟁 미치광이처럼 선제 타격으로 운운하며 한미연합훈련을 강화, 강화하겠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해대는 윤석열은 기어이 우리 민족이 서로 손을 마주잡고 통일을 향해 나아가는 평화의 길을 걷어차고 전쟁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멀쩡한 집무실을 놔두고 굳이 용산으로 가겠다고 생떼 부리는 역대급 진상이 윤석열입니다. 입만 열면 망언, 움직이기만 하면 망동, 쳐다만 봐도 혀를 차게 만드는 윤석열은 우리의 손으로 청산해야 하는 더러운 우물입니다. 썩은 내를 풍기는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말끔히 쓸어버리고 우리 민중이 사회의 주인이 되는 희망찬 내일을 그려나가야 합니다. 바닥에 처박힌 민주주의를 우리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이곳 평택 캠프 험프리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군기지로 그 규모가 매우 크기 때문에 작은 미국이라고 불립니다.
철조망에 가려진 미군기지 안에는 소규모 아파트와 오락시설이 즐비합니다. 우리 민중은 복지는커녕 생존권조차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데 한 해 수조 원에 이르는 혈세를 미군에게 갖다 바치고 있는 것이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환수 없지 복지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만악의 근원 미군을 철거시키고 미군기지를 환수하여 공동무상주택을 건설하는 등 우리의 손으로 참된 민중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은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과 국민의힘의 배후에서 우리 민중의 사주를 유린하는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안아오기 위한 투쟁을 힘차게 벌여나갈 것입니다. 투쟁!